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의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생각해보면 정말 깊이 있는 말씀이지요. 이제 추석인데요. 오늘 말씀을 잘 묵상하셔서 패망하는 삶, 패망하는 가정, 패망하는 삶이 아니라 은혜로운 가정, 은혜로운 삶으로 바꿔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원래 추석이라는 것이 가을추 저녁석이잖아요. 가을의 추수를 다 끝낸 밤에 온 가족이 모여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서로 교제하며 나누며 풍성한 이 수확의 감동을 누리는 날이 원래 추석입니다. 굉장히 목가적이죠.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은 농사를 안 짓기 때문에 이 가을의 추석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어요. 아마 오늘날 사람들은 월석이 돼야 되지 않을까. 월급날 저녁에 모여서 수고했어 하면서 나눠야 아마 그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그런 것들이 사라지고 나니까 이상한 것들만 남았어요. 본래 의도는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의미를 못 찾아서 추석날 뭐 해외로 간다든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지요. 그것이 꼭 잘못됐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그 의미가 상당히 퇴색되다 보니까 의미 없는 모임, 그죠? 의무적인 모임, 기쁨이 사라진 모임, 풍성한 수확의 즐거움이 사라진 모임, 그런 날이 되다 보니까 서로 괴로움이 됐던 아마 그런 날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소망하기는 우리 예안의 가족들은 여러분 기쁨의 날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가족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함께 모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데 가족이 하나도 없이 홀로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힘들고 외롭고 어렵고 누군가 함께 있다는 것만큼 귀한 게 없습니다. 물론 가족으로 살아가다 보면 서로 부딪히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원망도 하지만 그건 가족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없으면 그것도 못하잖아요. 세상을 살면서 그래서 생각해보면 싸울 일이 있는 것도 참 감사하다. 싸울 사람이 있는 것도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제가 누가 잠깐 저한테 새를 한 마리 맡겨서 얼마나 그 보고 있는데 하나가 한 마리가 있는데 외로워 보이는지, 아니 한 마리가 더 있으면 참 좋겠다. 한 이, 삼 일 정도 제가 이렇게 보면서 서재에 갖다 놨어요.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있는데 처음에는 저한테 안 오더라고요. 막 쫄려고 그러고 한 시간쯤 지나고 두 시간쯤 지나니까 손 내미니까 손으로 와요. 와서 쪼기도 하고 장난도 치는데 처음에는 아프게 손을 찌더니요. 그 다음에는 장난으로 톡톡톡톡 건드리는데 제가 보니까 외로워서 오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서 오는 게 아니라 한 마리가 외로워서 나하고라도 좀 놀고 싶어서 오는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있습니다. 싸울 사람도 있는 것도 복이다. 만약에 세상에 혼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간혹 가다가 산속에서 혼자 사는 사람들 여러분 행복해 보이십니까? <laughs> 웰빙처럼 보이십니까? 본인은 행복한다고 할지 모르지만, 그래서 느끼는 것은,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 다툴 사람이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싸울 사람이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화낼 사람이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서운해할 사람이 있는 것도 감사합니다. 서로 그렇게 원망할 사람이 있는 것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거 없었다면 내 인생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런 감사를 누릴 수 있는 귀한 날, 귀한 시간, 귀한 은혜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돌아보면 감사해요. 그래서 저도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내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오늘 설교하면서, 오늘 예배를 준비하면서, 이 자리에 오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감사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며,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또 우리 인생의 삶을 때때로 다툴 사람이 있었다는 것도 여러분 감사하며 오늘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드리시는 은혜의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오늘 솔로몬의 고백처럼 인생이 허무해집니다. 솔로몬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인류 최초의 현자라고 불리는 사람이에요. 공자라든지 소크라테스라든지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솔로몬의 후예입니다. 솔로몬 때부터 비로소 지혜자가 나오고 현자가 나오고 가르침이 나오고 따르는 무리가 생기고 그렇게 됐어요. 인류 최초의 현자입니다. 인류 최초의 현자일 뿐만 아니라 솔로몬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없어요. 남이 이렇게 얘기해 놓으면 그걸 수정하는 건 쉬워요. 그런데 처음에 그 말을 만들고 그 개념을 만드는 건 대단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이후의 현자들의 얘기는 솔로몬 이야기에 대한, 솔로몬의 전도서나 잠언서에 대한 각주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 솔로몬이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 부를 축적하고 권력을 만들고 세상에 남부러울 것 없이 살았습니다.
그랬던 솔로몬이 인생의 노년이 돼서 고백했던 것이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에 내가 허무한 날을 살았습니다. 내가 잘난 줄 알고 내가 지혜로운 줄 알고 내가 그렇게 살았는데, 그래서 내가 많은 부를 얻고 많은 권세를 얻고 많은 것을 소유하고 살았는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이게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내가 허무한 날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더 허무한 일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었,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고백하건대, 그러므로 명령하건대, 그러므로 권면하건대, 그러므로 말하건대, 여러분 지나친 의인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지나친 지혜자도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런 사람은 다 스스로 자기가 판 함정에 빠지고 자기가 판 일에 빠지고 자기 계획에 빠지고 자기 생각에 빠져서 결국은 인생을 패망하는 사람들입니다. 역사를 통해서 보면은요, 이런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의 의로움 때문에 다 단절하는 사람 많아요. 자기의 의로움 때문에, 자기가 옳다는 것 때문에 다 정죄하고 끊어버리고 나쁜 사람 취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보면 그들은 살아있는데 자기는 죽었어요. 그들은 잘 되는데 자기는 망했습니다. 그들은 의롭게 잘 되는데 자기는 오히려 쪼드라드는 삶이 될 수 있었어요. 솔로몬이 그걸 본 겁니다. 저도 보면 오늘 말씀을 묵상해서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그래서 여러분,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마십시오. 지나치게 지혜로운 척하지도 마십시오. 아는 척하지도 마십시오. 그것이 허무한 인생을 의미 있게 허무하지 않게 끝내는 비결이고, 그것이 여러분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그것이 삶을 화목하게 하고, 그것이 풍부한 삶을 이끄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라고 솔로몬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에 묵상하셔서 우리 아내 가족들은 명절이 명절로, 은혜가 은혜로 할렐루야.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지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를. 그런데 오늘 말씀을 착각하면 그럼 적당히 타협해 살란 말입니까? 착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오늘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지나친 자기주장을 삼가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주장이 지나치다 보면 뭐에 빠집니까? 독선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선한 일로 시작했는데 독선에 빠지면 악한 일로 바뀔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사랑했던 삶이 독선이 되는 순간 모든 사람이 떠나는 삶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라, 독선에 빠지지 마시오.
나만 옳다고 독선, 나 홀로 선하다고 생각하지 마시오. 나 홀로 옳다고 생각하지 마시오. 나 홀로 진리를 알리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오. 나 홀로 그것만이 참이라고 말하지 마시오. 함께하고 함께 공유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적당히 타협하라는 말이 아니고요. 자신을 돌아보라는 말입니다. 과연 내가 진짜 옳을까? 과연 내가 진짜 선할까? 과연 내 마음이 선한데 이것이 진짜 그에게도 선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삶이 화평하고 가정이 화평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화평한 가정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요, 이야기를 하는데 주로 듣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야기를 하는데 혼자만 말하지 않고 소통하면서 이야기하는 가정, 화평한 가정입니다. 의견을 묻고 서로 나누고 작은 의견도 귀담아 들어주고 어, 그러니 공감하고 그러면서 자기 의견을 말하는 가정이 화평한 가정이에요. 반대로 다투는 가정은요, 일방적인 이야기, 단정적인 이야기, 판단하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하는 가정이 다투는 가정인 것 같아요. 왜 판단합니까? 왜 일방적으로 얘기합니까? 독선에 빠져서. 내 말이 무조건 옳아. 내 생각이 무조건 옳아. 무조건 따라야 돼. 여러분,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몰라요. 저는 종종 말하지만 조선은 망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 남자 여자가 부부가 힘을 합해 살아도 부족한 세상인데 아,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면서 그렇게 묶어놓고 자기 고집대로 했는데, 여러분, 세상을 둘이 살아가도 부족한데 한 사람만 주자고 살아갔는데 그 나라가 온전하겠습니까? 그거 옳지 않다고 봐요. 아내니까 남편의 말을 따라야 되는 게 아닙니다. 남편이니까 무조건 아내의 말 따르는 것도 아닙니다. 자녀니까 무조건 부모의 말 따르고 무조건 강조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 의견을 물으면서 나누면서 서로 배우면서. 그래서 성경은 피차 복종하라고 말씀하시죠. 피차 권면하라고 말씀하시죠. 피차 권위를 인정하면서 피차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의 가치로 살아가면 허무한 날이 허무한 날로 끝나지 않고 의미 있는 날로 바뀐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나친 의인이 되지 않는 방법, 지나친 지혜자가 되지 않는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여러분 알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가지 마십시오. 세상에 절대적인 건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자크 엘룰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어요. 현대인들에게 사이비 종교가 하나 있습니다. 그 사이비 종교는 뭐냐면 획득된 사실을, 과학적 진리를 절대화시켜서 종교처럼 생각하는 것이 현대인들이 잘못 알고 있는 사이비 종교입니다. 그것 때문에 현대인들이 망해갑니다. 여러분, 과학적 진실이 참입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것이 항암 효과에 좋다. 여러분, 참 아닙니다. 부분적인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지나치게 무시할 필요는 없지만 지나치게 절대적으로 확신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물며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선, 내가 생각하는 판단, 내가 생각하는 옳음, 내가 생각하는 인간관계, 내가 생각하는 인격이 여러분 백 퍼센트 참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건 내 생각이에요. 조금 더 여유롭게 생각을 열어보면 지나친 지혜자가 되려고 하지 않고 나는 우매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고백하며 겸손하게 무릎 꿇어보면 들리는 소리도 있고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인생을 의미 있게 하는데 독선에 빠졌을 때 나는 선하다, 나는 지혜롭다라는 독선이 결국 인생을 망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솔로몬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의 노년이, 그의 삶이 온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경제적으로는 솔로몬 시대가 훨씬 더 풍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원히 돌아가고 싶은 시대는 솔로몬 시대가 아니라 다윗 시대입니다. 꿈꾸는 시대는 솔로몬 시대가 아니라 다윗 시대입니다. 인간의 지혜가 넘쳐났던 솔로몬 시대가 아니라 하나님께 무릎 꿇음이 넘쳐났던, 기도가 넘쳐났던, 찬양이 넘쳐났던 다윗 시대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허무한 인생으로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갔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윗처럼 그런 시대, 그런 역사를 만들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나이다. 내 시대가 내 지혜에 있습니다. 내 시대가 내 판단에 있습니다. 내 시대가 내 물질에 있습니다. 나의 부에 있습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내 시대가 주의 손에 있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고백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얼마나 감사한지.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 시대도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의, 나의 사랑하는 주여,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나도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도 주님께 무릎 꿇기 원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풍부하게 하는지. 할렐루야. 세 번째 방법은요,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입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오늘 어떻게 살기 원합니까? 하나님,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감당하기 원합니까? 하나님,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하기 원합니까? 얼마 전에 어떤 중요한 회의를 하는데 안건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 지방에서 만든 안건인데 하나님 앞에 놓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게 내 생각이라면 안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건 내 지혜로 하지 않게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이라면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말할 수 있는 논리를 주시고, 말할 때 하나님 말에 힘을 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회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확신인데 지금이다 라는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했는데 동의해주고 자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요. 여러분, 사소한 것 하나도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기 원합니까? 내가 어떻게 말하기 원합니까? 이것이 정말 하나님 당신의 뜻이라면 이루시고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 정리시켜 주십시오. 내가 어떻게 하든지 당신의 뜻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자기의 지나치게 주장하십시오. 자기 지혜 지나치게 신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이 순간 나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이 순간 나에게 응답하십시오. 만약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하나님 바꾸십시오. 그래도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이라면 말할 수 있는 기회, 내 말에 능력을 주시옵시고, 하나님 뜻이라면 논리를 주시옵시고, 하나님 뜻이라면 하나님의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갈 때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어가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너무나도 많이 목격하며 살아갑니다. 내 의가 아니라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께 물으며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께 무릎 꿇는 삶, 그 삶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그래서 이런 걸 경험할 때마다 내 마음에 소원이 하나 생기는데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 내가 만난 이 하나님을, 내가 지금 체험한 이 하나님을 우리 예안 가족들도 체험하게 해주십시오. 그래야 이 시대에, 이 약한 세대에, 이 믿음을 공격하는 시대에, 신앙을 공격하는 시대에, 교회를 공격하는 시대에 우리 교인들이 신앙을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이 기적이, 이 은혜가, 이 기도의 증거가, 믿음의 증거가 우리 예안의 가족들에게 있게 하십시오. 이 기도가 여러분에게 응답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나친 의인, 지나친 지혜자 포기하십시오. 하나님, 나는 무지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선 다가 아닙니다. 이것이 독선이 될 때 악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 앞에 무릎 꿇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듯이 이 시간 나를 부인합니다. 이 시간 내 생각을 포기합니다. 하나님, 당신의 뜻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무릎 꿇으며 나아가 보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믿음의 증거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증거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증거로 복음을 전하십시오. 그 증거로 하나님 나라를 전하십시오. 그 증거로 예수를 전하십시오. 그 증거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그 증거로 세상의 소리에 요동하지 마시고 성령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시대처럼 신앙생활하기 어려울 때가 없는 것 같아요. 참 틈만 나면 공격하고 비난하고, 물론 우리 교회들도 많은 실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확신하는 것은 교회는 구원의 방주입니다. 교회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 때문에, 우리가 백 퍼센트 완전해서가 아니라 우리 주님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어거스틴의 고백처럼 죄인과 의인이 섞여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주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 때문에 의미가 있고 이것이 구원의 방주가 되는 것이지 우리가 백 퍼센트 의롭고 교회가 백 퍼센트 완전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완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 때문에요. 이 신앙의 가치를 지키시고 이 신앙의 가치로 무장하셔서 여러분이 시대에 승리하는 사람들, 신앙의 열매를 간직하는 사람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이번 명절 행복하시기를, 다툼조차도 감사고 갈등조차도 감사인 것을 발견하시기를, 그리고 하나 더, 하나님 이왕이면 내가 헌신하게 해주십시오. 이왕이면 내 물질을 사용하게 해주십시오. 이왕이면 내 몸을 내 손을 사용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내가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께 무릎 꿇는 사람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의 성령에 인도 안 받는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 세상 사람과 다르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며 믿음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거룩한 역사가 있길 축복합니다. 한마디로 하면요, 여러분 거룩한 의심을 하십시오. 내가 과연 옳을까? 내가 과연 진짜일까? 이것이 내가 옳을까? 하나님 말씀에는 백 퍼센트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그렇게 기도하시며 무릎 꿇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은혜가, 증거가, 권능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그리함으로 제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도 만나시고, 제가 경험하는 하나님을 여러분도 경험하시고, 제가 받는 응답을 여러분도 응답받으시고, 뿐만 아니라 저보다 더 위대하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야곱의 믿음을, 이삭의 믿음을, 다윗의 믿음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마다 삶마다 주의 행복이, 주의 은혜가, 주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넘쳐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